맨 첫 줄이 그거였어요.
Agriculture. 그죠? 인간의 혁신인데 어떤 혁신이야? 농업 분야에서의 인간의 혁신은, 자, 요게 주어. Has unlocked. Lock의 앞에 un이 붙었으니까 lock은 잠그다, unlock은 열다. 열어왔다. Modifications, 뭘 열어왔다?
변화.
변화, 수정, 개량. 여기서는 뒤에 요 품종들이 나왔으니까 개량이라고 합시다. 자, 개량을 열어왔다. 개량을 만들어왔다. 어떤 면에서? Apples, tulips and potatoes. 사과, 튤립, 그리고 감자 면에서요. 개량을 열어왔다. 자, 근데 그 앞에 있는 것들은 never would have been realized through a plant's natural reproductive cycle. 자, 어때진 거야? 절대로 한 번도 뭐 해지지 않은 거죠? 응? 뭐 뭐 뭐 뭐 했을 수도 있다. 과거의 추측을 나타내는 would have pp인데 얘는 지금 수동이란 말이야. Have been pp. 그죠? 어때 왔었다? 실현될 수 없었어요. 실현될 수 없었다. 자, 그럼 여기는 저기 보자. 선행사가 어디 있을까요? 선행사.
Modification.
Modification이죠. 얘가 선행사야. 이렇게 쉽게 보기 위해선 여기 전치사 여기를 괄호로 묶어서 이 개량이라는 게 실현될 수 없었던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식물의 자연적인 번식 순환 과정 속에서. 그렇죠? Reproductive 번식이란 뜻이고요. 사이클은 순환인 거지. 자, 이걸 통해서는 실현될 수가 없었어. 품종 개량이. 그래서 인간이 농업 부분에서 innovation을 실현시켰다. 자, this cultivation process has created some of the recognizable. 에이씨, 길어 씨. 자, 여기서 자, 이러한 cultivation 경작, 그죠? 이러한 경작 과정은, 경작 과정까지, 경작 과정은 만들어 왔다. 뭘 만들어 왔다? 몇몇 recognizable vegetables and fruits, 인식할 수 있는, 이제 인식할 수 있는 채소와 과일. 자, 요거를 만들어 왔어요. 여기까지야?
네?
채소와 과일과 과일.
채소와 과일.
과일. 소비자들.
소비자들이, 그죠? 소비자들까지.
아, 그거 물어보신 거였어요?
어, 그거 물어본 거지. 아, 이게 전치사의 목적 어디까지냐 그걸 물어본 거잖아. 네. 자, 뭘 만들어 왔다? 얘, 이 사람들이야. 사람들이, 요게 이제 주어. Look for 동사, 여기 이제 that이 생략됐겠죠? Look for in their grocery stores. 예, 그들이 어디에서? 그들의 식료품 매장에서 찾는 것을 만들어 왔다. 어, 잠깐만. 어, 틀렸다.
어,
틀렸다, 틀렸다. 어, sorry, sorry. 틀렸다. 어, 식은땀이 나네요. 미안해요.
필기했는데.
미안해요. 미안. 뭐, 수정 빌려줄까?
네?
수정.
네, 오늘 다 썼어요. Look for까지예요?
아니요. 여기.
왜요?
이러한 경작은 이 몇몇 인식할 수 있는 채소와 과일을 만들어 왔다. 자, 그 채소와 과일은요, 이 소비자들이 그들의 식료품 매장에서 찾는, 그 여기 지금 look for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졌네? 목적격 관계 대명사 자리인 거지. 그래서 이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뭐가요?
Which.
Which 혹은 that 목관이다. 저 이상하다 했어. 아, 그러니까 이제 품종을 개량해서 이 식료품 매장에 내놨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 소비자들이 찾는단 말이야. 인식할 수 있는. 아, 옛날에는 안 이랬는데 뭐 그런 정도의 개념이 되겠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어, 사과가 작아졌네? 이건 미니 사과. 딸기가 커졌네? 어, 이 딸기가 이만큼 커지고. 그치? 그 무슨 딸기라고 하지?
자이언트 딸기.
자이언트 딸기. 와, 나 깜짝 놀랐네. 10개 들었는데 17,000원.
<laughs>
그래가지고 딸기가 왜 이렇게 커? 가격도 비싸네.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 쳐다보지도 마. <laughs> 예. 아무튼 그렇다. 품종 개량이 일어났다. 그러나 however에도 연결어휘 앞문장 뒷문장 관계 잘 봐두시고요. However, relying on only a few varieties of cultivated crops. 자, 여기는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의존하는 것은, 어디에 의존하는 것은, 자, 오로지 몇 개의 종류의 경작된 품종에만, 경작된 품종 몇 개의 아주 적은 종에 경작된 작물에만 의존하는 것은 can leave, 남겨둘 수 있다. 자, 인류를 뭐하게 남겨둘 수 있다? 인류를요, vulnerable 무슨 뜻이야? Vulnerable 취약한, 그죠? 야, 취약한 상태로 남겨둘 수 있다. 어디 취약하냐면요, to starvation and agricultural loss. 기아, starvation 굶어 죽는 거지. 그리고 농업의 손실. 자, 여기에 취약하도록 남겨둘 수 있다. 그지? 자, 여기는 이 글 전체적으로 얘기가 뭐냐면 단일 경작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단일 경작. 품종이 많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왜? 옛날에 아일랜드 이런 일이 있었죠. 아일랜드 사람들 주식이 뭐야?
감자.
감자하고 우유였어요. 감자만 먹는 거야. 근데 아일랜드에서 대기근이 발생을 했어. 감자 농사가 다 망했어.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냐?
죽어요.
사람들이 다 굶어 죽었어요. 역병이 돌아가지고 굶어 죽었어. 뭐 그런 일이야. 그래서 제일 처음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어? 농업에서 인간의 혁신은 품종 개량, 품종 개량이다고. 자, if a harvest is destroyed. 조건, 만약에 어떨 때?
수확이
수확이 파괴되었을 때, 망쳐질 때, 그죠? Destroyed, 망쳐질 때. 자, 인간에게 취약하게 만든대요. 여기 나오네 바로. 자, 예를 들어서 여도 연결 어휘. A million people died over the course of 3 years. Yes. 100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 어떤 3년 동안의 과정 동안, 3년 동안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3년 동안 100만 명이 죽었대요. 그게 어떤 때냐면 during the Irish potato famine. 자, famine이라고 하면은 기근이란 뜻이지?
자, 아일랜드의 토마토 기근 동안에, 그게 3년 동안인데 100만 명이 죽었대. 자, 왜냐하면 the Irish relied primarily on, 자, 이 Irish 사람들, 아일랜드 사람들은요, 의존했기 때문이야. 주로 주로 어디에 의존했다? 감자와 우유에 의존했기 때문이다. 에? 왜?
감자 먹고 싶대요.
자, to create a nutritionally balanced meal. 자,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영양적으로, 네, 영양적으로. 자, 이제 부사 나온 거 잘 봐두세요. 부사. 영양적으로. 얘는 이제 뒤에 있는 balanced 수식한 거죠. 과거분사 형용사 수식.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기 위해서 주로 감자나 우유에만 의존했기 때문에 기근이 나와서 100만 명이 죽었대요. 먹을 게 없으니까요. 자, in order to continue its symbiotic relationship. 자, 뭐 하기 위해서? 계속하기 위해서. 자, 무엇을 계속하기 위해서? 자, 이 단어. Symbiotic. 공생이라고 나왔죠? 자, 이러한 공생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뭐와의 공생관계냐? With cultivated plants. 경작된 식물들과 공생의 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humanity must allow for biodiversity. 자, 일단은 여기 자, 인간이 해야 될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야. 인간들은, 인간은, 인류는 뭘 허락해야 된다? 이거 중요 단어 되겠지? 어, 생태 다양성. 생태 다양성을 허락해야만 한다. 그리고 recognize는 allow랑 병렬이 되겠죠? 동사 원형, must 뒤에 동사 원형. 잠재적인 이점을 인식해야 된다. 잠재적인 이점을 인식해야 되는데, 자, 그 이점이라는 게 무슨 이점이냐? The monocultures of plants can introduce. 이 monocultures of plant라는 이 관계대명사절의 주어는 이 생태 다양성이랑 반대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노는 한 개 있는 거잖아. 한 개.
단일 경작.
단일 경작 문화야. 네? 단일 경작 문화가 도입할 수 있는 이점? 이점이 아니라 뭐죠?
단점.
단점, 결점. 결점 영어로? Drawbacks. 이 반대말이 명확하게 나오는 부분은 내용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단어를 반드시 알아놔야 돼요. 이런 걸로 선생님들이 어휘 문제 낸다고요. Monoculture 반대말 뭐 있을까요? 모노 대신 쓸 수 있는 말.
음,
모노 대신 쓸 수 있는 말. 모노 대신 쓸 수 있는 메가?
메가.
이런 뭐라고 사람 뭐라고 그러죠? TV도 보고 공부도 하고 노래도 듣고 뭐 전화도 멀티.
멀티?
그렇죠. 멀티. 모노 반대 멀티. 이제 잠재적 결점에 대해서 인식해야만 한다. 자, planting seeds of all kinds. 자, 여기는 지금 중간에 even if 절이 중간에 낀 거고 얘가 문장의 주어가 되죠. 모든 종류의 씨앗을 심는 것은 can ensure, 확실히 할 수 있다. 자, 중간에 even if절 해석하면요. 자, 비록 they don't seem immediately useful or profitable. 자, 그것들이 뭐뭐뭐뭐 한다 하더라도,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지? 그것들이 즉각적으로는 유용하거나 혹은 이득을 주는 것 같지 않아 보이더라도 모든 종류의 씨앗을 심는 것은 뭘 확실히 할 수 있다? Longevity라고 나왔죠? 얘는 무슨 뜻이야?
오래 지속.
이제 오래 지속됨.
오래 지속.
자, 그런 식물의 오래 지속됨을 보장할 수 있다. 확실히 할 수 있다. 그죠? For generations to come. For generations to come. 얘를 뭐라고 하고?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이 to는 세대들이 다가오는 그러한 식물의 오래 지속됨을 확실히 해줄 수 있다. 팔꿈치 싸움이야? 네. 자, a balance must be struck. 자, 그 균형은 어떻게 돼야만 한다? Be struck. 깨져야만 한다. Between nature's capacity for wildness and humanity's desire for control. 아니, 깨져야만 한다가 아니네요. Struck. 강조되어야만 한다. 자, 강조되어야만 한다. 자, 뭐와 뭐 사이의 밸런스냐? 지금 여기 이 between 요거는 여기를 수식하는 거죠. 밸런스. 야생을 위한 자연의 능력과 A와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에요. 통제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 요 사이의 균형이 중요해져야만 한다. 강조되어야만 한다. 자, 여기는 중요 문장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그 글을 딱 봤을 때 요즘은 보통 그 글의 사례를 시작하는 부분 바로 위에 있고 however로 시작하는 문장은 중요 문장일 가능성이 90% 이상 되지. 여기 같은 경우는 however 여기 이제 빼박이야.
그럼 3번.
3번, 네. 자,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단일 경작의 결점.
왜요?